사건 기록 사라진 집 삼 편. 실종 이 주 후 경찰은 집안을 다시 수색했습니다. 모든 출입구는 안에서 잠겨 있었고 누군가 출입한 기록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.
문은 잠겨 있었어요. 밖에서든 안에서든 누가 들어오거나 나갈 수 없었어요. 근데 가끔 부엌 쪽에서 불 켜졌다 꺼졌다 하는 게 보여요. 티비도 혼자 켜지고 이제는 익숙해요. 누군가 같이 사는 것 같아요. 눈에 안 보일 뿐.
실종된 어머니는 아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. 경찰 기록엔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아들은 그 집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. 문은 잠겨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사람이 밖으로 나간 게 아니라면요.